안녕하세요, 존스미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와일드 리프트 영상입니다.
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사실 제일 남기고 싶은 영상이 있는데 그 게임은 이제 디아블로 하는 영상이고, 최근에 디아블로 영상이 남기고 싶었던 거는 요즘 그 블리즈컨 때문에 여러 이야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야기할 것도 많고 그랬는데 오늘은 뭐라도 남겨야지라는 생각에 이렇게 된 거죠. 초반에 사실 예전 같으면은 안 갔을 가능성이 높아요, 저는. 그런데 안 가면 어떻게 될지 알기 때문에 가서 도와줬습니다. 어, 힐을 쓸 수도 있었는데 모른 건 아니었어요. 근데 제 체력이 너무 많아서, 그리고 제가 초반부터 저렇게 덤빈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썼지만 뭐 후회하진 않습니다. 아, 그리고 브라움이 솔직히 안 죽을 것 같기도 했어. 아무튼 이 게임은 초반부터 난타전이 좀 많은 편이었습니다. 제가 근래 한 것 중에. 브라움 나름 잘 살고 있어요. 근데 이따가 이제 좀 그럴 줄 알았는데 안 그런 상황이 있어서 좀 신기했을 뿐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오공이 근처에 있어서 저렇게 붙을 줄 알았는데 제가 이 판단을 좀 늦게 했어요. 그래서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. 좀 더 적극적으로 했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. 그래도 별일은 없었으니까 그걸 만족하는 거죠. 그리고 사실 이 영상은 지금 두 번째 녹음하는 거예요. 그 테스트를 몇 가지 하고 있습니다. 아까는 에어팟 프로로 듣고 에어팟 프로 마이크 기능을 활용했는데 생각보다 그 두 개를 병행하기가 안 좋아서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듣고 별도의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과연 결과가 어떨지는 뭐 봐야지 알겠죠. 지금 다른 데 간 건 뭐 제가 별로 하는 게 없어서 지금 이동 중이거든요, 밑에. 저는 여기서 씨에스를 그렇게 잘 못 먹거든요. 그래서 진짜 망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, 이게 내가 나중에 깨달았는데, 그러니까 브라움이 힐이 있는 게 아니라 점화가 있죠. 그래서 점화 데미지를 생각해서, 아, 여기, 여기야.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아까 그렇게 잘 살아서 그냥 뭐 서폿끼리 무슨 일이 있겠나 싶었는데 죽어 있어서 당황했습니다. 그러니까 씨에스 잘 못 먹고 지금도 이제 스코어가 이제 역전이 되면서 아, 이게 참 쉽지 않겠다 싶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이겼다가 되는 거죠. 그것도 빠르게. 그러니까 이게, 아, 이거 쓰게 썼다. 여기가, 그러니까 너무 가까워서, 그러니까 둘이 다 궁을 썼죠 지금. 그러니까 브라움이 이럴 때 되게 잘 산다고. 그래서 씨에스의 격차를 이제 킬로 따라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 좀 합니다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 피즈 보니까 아까 그래서 제가 카사딘 얘기했거든요. 카사딘은 왜 와일드 리프트에 안 나올까? 궁을 쓰기가 어려울까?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차피 여기도 점멸이 다 있으니까 안 어렵지 않나 싶었는데 뭐 아직도 나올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. 아니면 뭐 이제 고인이 되어서 그럴 수도 있고 마음이 아프네요. 그래서 계속 싸워요 이제. 여기도 지금 점멸이 있고, 그러니까 아까 제가 그 점멸이 있다고 생각했으면은 제가 굳이 아까도 안 죽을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안 쫓아갔겠죠 굳이. 지금 안 쫓아갔죠. 활이 쫓아갔지.
사실 예전 같으면 되게 무서워서 제가 사실 도망가는 편이었는데 지금 생각보다 제가 셌다. 그동안 내 스스로를 너무 과소평가했다. 그래서 잡을 수 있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공 저것도 궁이겠지? 진짜 저것도 다 맞으면 엄청 센 것 같아. 숟가락만 방금 제가 얹었고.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운영들을 저는 이제 요즘 배우는 거예요. 지금 용까지 가죠. 근데 사실 저는 오더가 나왔을 때 탐탁지는 않았어요. 왜냐면 제 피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. 아, 나 죽을 것 같은데 괜히. 상대도 알 텐데. 그랬는데, 그랬는데 지금 이 영상을 남긴 결정적인 계기 이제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적 이블린이 이제 저를 노리는데 저는 예전 같으면 그냥 포기했어요. 아, 그냥 죽었다. 그냥 이거 뭐 어떻게 사나 이랬는데 그냥 한타가 됐죠. 그 브라움이 저를 쉴드 쳐줬고 저는 죽을 뻔하다가 살았고 그 다음에 잘 이동하면서 쳤고, 그래서 이 용 하나로 그 다음에 이제 봇도 제가 많이 앞섰고 그래서 저기 빠른 항복을 합니다.
전쟁이란 수단은
그냥 남기고 싶었어요. 뭐든 뭐 제가 엠브이피를 받긴 했지만 뭐든 남기고 싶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